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카러플 거의 못하고 있는데 지금 카러플에 엄청난 해자 이벤트들이 등장을 했다고 해서 꼭 접속하라고 댓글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말씀하셔가지고 오랜만에 들어와봤습니다. 지금 이벤트 탭 보니까 일단 말도 안되게 해자 이벤트들이 많더라고요. 무과금인데 지금 레키를 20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이벤트가 등장을 해가지고 케이크로 수집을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좀 채워놨고, 그리고 누적 드리프트 2만 미터만 하시면은 모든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도 레키를 20일 동안 탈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 일단 먼저 받아주고요. 레키는 지금 과금 카트들 중에 오토바이류에서는 1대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무과금에게는 완전 해자죠? 그리고 야옹이 카트도 20일 탈 수 있긴 한데 이건 아직 케이크 조각이 좀 모자라고, 그다음에 뭐 러쉬플러스 누적 이용자 2천만 돌파해가지고 K코인, 에너지 크리스탈, 실버기어랑 모래시계도 줍니다. 실버기어는 근데 사실 거의 필요가 없긴 한데 일단 받아주고, 또 2020년 베스트 게임에 선정이 됐다 해서 골드기어도 또 10개를 줍니다. 그리고 배지도 14일짜리 주고 K코인도 주고요. 이것까지 받아주면은 지금은 무조건 복귀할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 골드기어를 저번에 또 무료로 30개 준 것까지 해서 총 40개를 무과금으로 모아놨거든요. 이거를 제가 안 쓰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무료로 골드기어 얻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다 모아가지고 150개쯤 모으면은 무과금 최초로 과금 카트 한번 <laughs> 뽑아보는 컨텐츠를 진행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꾸준히 골드기어 무료로 주는 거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 그럼 일단 윈드 솔리드 타고 있긴 했는데 레키 20일짜리 받았으니까 이거 바로 한번 타줘야죠. 아, 근데 이거 또 레벨업 해야 되잖아. <laughs> 아, 어차피 요즘에 카러플 잘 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에너지 크리스탈은 많이 있으니까 만렙 찍어가지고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크리스탈 왕창 쓰긴 했는데 레키 이왕 쓰는 거 만렙 찍어야겠죠? 이거는 속도 10, 드리프트 10, 그리고 게이지가 1000이니까 부스터 10 주는 게 맞겠죠? 이게 맞을 거라고 믿고 일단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스페셜 이벤트로 펭수 캐릭터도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7일짜리 쓸 수 있어가지고 오늘은 펭수의 레키 이 조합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카러플 너무 안 해가지고 실력 진짜 개판되긴 했는데 오랜만에 한번 랭킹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laughs> 아, 카러플 요즘에 좀 못한 사이에 모르는 맵들이 너무 많이 추가돼가지고 좀 빡세졌던데 그래도 이거는 아는 맵이 일단 나왔어요. 아, 근데 카러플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잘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잠시만, 이거 감을 다 잃어버려가지고. 어우, 야, 드리프트가 잘 안돼. 야, 잠시만. 부스터 채워주고. 오케이, 레키라서 게이지 엄청 잘 차죠? 오, 야, 펭수 이거 <laughs> 밑에 너무 귀엽다. 잠시만. 야, 이거 레키랑 펭수 너무 찰떡궁합인데? <laughs> 야, 너무 귀엽고. 야, 뒤태 이거 어떡할 거야? 숨막히는 뒤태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laughs> 야, 펭수 너무 귀엽네. 자, 일단 이거 타주고, 자, 역전해가, 야, 와, 야, 몸싸움 실화야? 레키라 가지고 너무 밀린다, 백기사한테. 일단 여기서 따라가지고, 오케이. 꺾은 다음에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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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그치, 길막, 길막. 오케이. 몸싸움 조심해야 돼, 이거. 자, 이거 나왔을 때 딱, 이거 브레이크 밟을까? 오케이, 브레이크 밟아가지고. <laughs> 뒤에 차 부스터 썼는데 지금 말렸죠? <laughs> 난 이걸 노린 거였어. 오케이, 좋았고. 이거 타주고, 오케이, 부스터 타주고. 딱 이거 기찻길 딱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밟아주면은 상대방 바로 부스터 쓰면 말린단 말이야, 저렇게. 2등 지금 확 찢어버렸죠? 오케이, 부스터 모아주고, 딱 틀어주고. 오케이, 레키 따라갈 수 있다. 야, 근데 나 오랜만에 복귀해서 하는데 2등만 해도 잘하는 거야, 진짜로. 너무 오랜만에 카러플 하기 때문에 이거 카러플 진짜 며칠만 안 해도 카 손실 엄청 큰 거 아시죠, 여러분들? 실력이 그냥 확 줄어버리더라고. 지금 그래도 2등 잘 쫓아오네? 1등까지는 내가 무리더라도, 오케이, 2등은 양보하면 안 되지. 야, 1등 왜 저래? 오케이, 1등 라인 벗어났는데? 이러면은 따라갈 수 있으려나? 몬스터 원래 저렇게 빨랐나? 자, 이거 좀 모아주고. 그치, 그치. 라인 잡고, 묶어주고. 야, 몬스터 빠르네? 오, 오케이. 그래도 펭수 내가 능력치도 안 보고 쓰고 있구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펭수 그냥 귀여움이 능력치죠? 꺾어주고 더블 드립. 오케이. 오, 야, 부스터 큰일 날 뻔했다. 자, 거의 다 따라왔어요. 이거 얘가 나한테 브레이크 밟진 않겠지? 설마? 자, 이거 일단 띄워주고. 오케이, 하나 더 모아주고. 오, 야, 사고 났다. 오케이, 나이스. 아, 야, 가자. 아, 잠시만. <laughs> 야, 펭수 돌아가는 거 싫어하냐, 잠시만. 아, 야, 야, 어디까지 돌아갔어, 나. 아, 야, 너무 크게 돌아가 버려가지고. 야, 3등까지 밀려났는데 순식간에. 아, 야, 이거 1등 실수해가지고 좋아했는데 나도 바로 실수해버렸네. 아, 야, 근데 오랜만에 하는데 3등이면 잘한 거지. 오케이, 타주고. 야, 카단 타는 것도 졸기네, 진짜로, 펭수. 자, 아쉽지만 그래도 3등으로 일단 마무리했는데, 렉키 오랜만에 타니까 좋네. 역시 과금 카트가 다르긴 달라. 아, 조졌다. 대저택. 아, 너무 어려운 맵 나왔는데 이거? 옆에 기갑다오. 펭수. 펭수 얼굴부터 너무 귀여워, 진짜. 아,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화이팅. 펭수 화이팅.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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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오케이. 아, 이거 레키라 가지고 두 개 모아줄래. 야, 저거 뭐냐? 야, 저 앞에 뛰어가는 거 뭐야, 저거? <laughs> 저게 그 광속 배지야, 말로만 듣던? <laughs> 야, 저거 실화야? 광속 배지? 잠시만. 야, 이거 몸싸움 세냐? 이거 비켜, 비켜. 야, 저거 몸싸움 세면 말이 안 되지. 쟤는 사람이고, 아, 뭐야. 사람이 그냥 뛰어. 아, 야, 잠시만, 뭐야. 야, 뭐야. 야, 실화야? 나 누가 밀었어? 아, 야, 나 누가 밀었어. 아, 망했네 이거. 오케이, 일단 나 따라가야 돼. 오케이. 야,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야, 지금 앞선 두 명이 너무 독보적이다. 아, 제가 아까 나 박아가지고 이거 너무 치명타야. 오케이, 꺾어주고. 그래서 꺾어주고. 오케이. 자, 타주고. 아, 그래 또 3등이야? 아, 근데 아까 <laughs> 지름길 밀려난 건 좀 너무 치명타인데? 오케이, 꺾어주고. 그래서 아, 게이지 두 개 딱 채워주려고 그랬는데 안되네. 따라갈 수 있냐 이거? 야, 저 광속 배지 달리는 거 좀 보고 싶은데 보이질 않네. <laughs> 아, 아까 너무 웃기던데 광속 배지. 자, 그래서 해주고 스피드립 계단 비드. 오케이, 나쁘지 않게 따라왔어. 2등 보인다, 보인다. 쟤가 나 밀었지. 야, 너 일로 와. <laughs> 아까 나 당구고 하나 너 일로 와. 아, 잠시만. 아, 여기서 나 당구고 가가지고 제가, 아, 이제 따라가야 되는데. 야, 부스터 끊겼다 이거. 아, 야, 광속 배지 여기 있다. 광속 배지. 야, 어디가? 광속 배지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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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왜 이래? 야, 애들 왜 이렇게 못 달리지? 야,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 마스터가? 나 1등이야? 나 지금 너무 못 달리는데 1등 된 거야? 야, 또 나 밀지 마라. 야, 밀지 마라. 아우, 야, 나 밀지 마라. 야, 너 일로 와봐. <laughs> 야, 나 왜 이렇게 미는 거야? <laughs> 오케이, 달려주고. 1등 할 수 있냐 이거 설마? 1등? 이거 복귀하고 1등 하면 진짜 레전드다 진짜로. 야, 1등 좀 해보자. 아, 잠시만. 아, 더블 드립 하지 말걸. 아, 이거 괜히 더블 드립 해가지고 마지막 여기 더블 드립 하면 안 되는 구간인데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아, 실수했네. 아, 저 나 밀치 구간에 쟤는 이겼어야 되는데 너무 억울하네. <laughs> 나 대신 박아줘서 고맙다. <laughs> 아, 이분 신규 트랙 챌린저야? 그 업적 저거 되게 따기 힘든 거 아닌가? 잘하는 분인가? 아닌데? 자, 이 다음 맵도 좀 까다롭긴 한데, 아, 그래도 신규 트랙 아닌 게 어디야. 신규 트랙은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오야, 오른쪽에 윈드소리도 왜 이렇게 멋있는 느낌이냐? 어야, 야, 펭수 왜 이렇게 몸싸움 약하냐? 아, 펭수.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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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아, 초반에 너무 받고 나왔는데? 꺾어주고, 여기 이렇게 꺾어주고, 한번 꺾어주고, 좋아, 좋아, 좋아. 아직 괜찮아. 좋아, 오케이. 꺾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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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오케이. 부스터 관리 좋았고. 야, 이번에 1등, 야, 이번에 1등 한번 해보자. 오케이. 방금 역방향 게이지 들어온 거 나이스고. 지금 다 렉키 타고 다니시네, 사람들. 20일짜리 주니까. 다 렉키 탔어. 어우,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졌다. <laughs> 나이스, 잘 가시고. 오케이, 난 안 떨어져야지, 조심. 오케이. 나이스. 개꿀. 꺾어주고, 꺾어주고, 오케이. 야, 이거 원래 매칭 이렇게 쉽지 않았는데, 아까 연습할 때는. 나 지금 되게 못하는 편인데, 쉬워 보이지, 매칭이? 사람들이 유튜브각 알고 그냥 비켜주시는 건가? 그럴 리가 없지. 오케이. 달려주고, 일단 좀만 방심하면 따라잡히니까 잘해야 돼. 아, 야, 불탄 날렸다. 아, 딱 적당히 게이지 남겨놓고 점프 대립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안 된단 말이야. 네, 타주고, 오케이. 야, 뒤에 못 쫓아오는데? 여러분, 제가 지금 복귀 유저라 가지고 잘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로. 근데 못 따라오시네, 다들. 오케이, 나이스. 야, 그래도 마스터 구간까지는 내가 아직 먹히다 보다. 아, 잠시만. 와! 잠시만. <laughs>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마스터 구간이긴 하지만, 빡게임 해야죠, 빡게임. 오케이. 가지고, 그렇지. 렉기 좋네. 아, 야, 게이지 잘 차가지고 너무 좋네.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하면은 52초. 굉장히 느린 기록이죠? <laughs> 아무튼 오랜만에 들어와서 1등이면은 대만족이다, 진짜 대만족. 야, 뒤에 뭐야, 안경 쓴 거 핵 졸기탱이네? 저 나도 쓸래. 저도 픽셀 고글 안경 썼어요. <laughs> 야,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이 안경 나 이거 왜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여워. 야, 뭐야, 옆에 다 끼고 왔네? <laughs> 아, 진짜 펭수 너무 귀엽네. 자, 천사날개도 끼고 왔습니다. 오케이. 아, 잠시만. 초반 몸싸움, 몸싸움. 몸싸움, 여기 난리 나겠다. 어야. 야, 너, 야, 잠시만. 나 보내주라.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조졌다. 아, 잠시만. 야, 몸싸움 하는 법을 까먹었어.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 야, 몸싸움 어떻게 하더라. 야, 배치, 배치. 야, 배치. 오, 큰일 날 뻔. 아예 튕겨져 나갈 뻔했는데, 그나마 다행이죠? 오케이. 야, 야, 핑 도는데? 핑 도는데? 야, 핑 도는데? 더블들이, 아, 야, 더블들이 못 먹었다. 아, 실수했고. 일단 괜찮아. 꺼주고, 오케이. 야, 배치, 배치, 나이스, 배치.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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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 왜 이러냐. 야, 이게 핑 돌면은 이러더라. 야, 네트워크 오류 뭐야? 야, 나 인터넷 LTE인데 뭐야? 야, 나 4G LTE인데 실화야, 이거? 네트워크 오류 실화? 오케이. 야, 야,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오케이. 나 지금 그럼 4등인 거지, 아직은? 오케이, 4등 확인. 밀어주고, 오케이, 나이스. 쭉 밀었고. 야, 근데 저거 카트바디 뭐냐? 저 윈드 솔리드구나. 너무 안정성 오지는데? 오케이. 따라갈 수 있나, 이거? 꺾어주고. 자, 그래서 딱 역전 구간, 역전 구간. 그렇지, 그렇지. 딱 담궈주고, 역전. 3등까지 올라왔고. 간다, 간다. 좀만 기다려. 간다. 야, 아까 초반에 몸싸움 말려서 그렇지. 오, 야, 배치 피해주고. 따라갈 수 있다고. 내가 그래도 이 맵 많이 했던 맵이기 때문에 아직 내 손가락이 기억한다. 여러분들 자전거 타는 법 한번 딱 배워놓으면은 뭐야, 안 까먹는 거 알죠, 여러분들? 몇 년이 지나고 타도 자전거는 다시 탈 수 있잖아. 그런 것처럼. 근데 카트 실력 지금 녹슬지 않았다고 지금. 기억하고 있다고. 뭐 내 몸이 기억하는 내 카트 실력. 오케이. 자, 2등까지 따라잡을 수 있다. 2등까지, 2등까지, 2등까지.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야, 2등 너무 잘하는데? 아유, 야, 오, 야, 배지 나이스. 뭐야. <laughs> 야, 나 앞으로 밀어줬어, 배지. 그럼 나이스. 비켜주고, 비켜줘. 아! 아, 야, 싫어, 야, 잠시만. 아, 야, 야, 죽다 사고 났다. 야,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2등까지만 하자. 2등까지만. 오케이. 야, 나이스, 2등. 오케이. <laughs> 와, 펭수 너무 귀엽고. 아, 지렸다. 야, 배찌가 나 한 번에 앞으로 밀어줬다. 나이스. 팽하, 팽하, 팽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레키랑 펭수 좀 얻어서 오랜만에 카러플 한번 즐겨봤는데, 그래도 오랜만이니까 재밌긴 재밌다. 지금 레키랑 야옹이도 20일짜리 무료 이벤트로 뿌려주기 때문에 혹시라도 잠깐 카트 질려서 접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살짝 복귀하셔가지고 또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